허리 디스크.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고 노화가 시작되면 허리 디스크가 시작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허리 운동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허리 운동이라고 해서 이 허리를 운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척추 기립근, 등 근육, 그리고 엉덩이 근육, 허벅지 근육, 이렇게 우리 모든 코어 근육을 단련해야지만 이 디스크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스프린트 인터벌은 십오 초간의 전력 질주, 사십오 초간의 휴식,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고강도 트레이닝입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 디스크로 고생을 하십니다. 허리 디스크는 물론 척추의 디스크가 빠져나온 그런 이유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핵심 코어 근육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디스크에 대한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코어 근육 운동을 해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단 한 군데, 엉덩이, 허벅지, 척추 기립근 등등 분할해서 할 것이 아니라 한 번에 그 모든 것이 다 진행이 되게 되면 보다 더 효과적이고 보다 더 우리 몸의 균형이 잘 맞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허리 디스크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십니까? 저와 함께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정말 멋진 코어 근육 만드시고 배도 쏙 집어 넣으시고 정말 허리 디스크 없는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